古性優作です。何をやっても余裕が感じられます松浦雄二。古性が出ていく。古性が最終選考か。2番手は5番の松浦があっという間に古性の後ろ。そしてあとは7番の稲川翔だ。その後ろに1番の佐藤慎太郎、インコース4番。さあこれでバックスルッチから3コーナー、逃げる2番の胡蝶、番手には5番の松浦、あとは7番の稲川翔、インコース1番の佐藤慎太郎、直線に入りました。粘っている小庄、粘っている小庄、内から1番の佐藤慎太郎です。あとは6番松岡、1番6番です。内京王閣のダービー、これまで2回すべて決勝に乗っています。やはり先行してこそ竹内優作。京王閣地元ホームとなって決勝入りなりますかどうか、鈴木隆二。郡司がまくって浅井をかわして、竹内もかわしていきました。切り替えてくる3番の浅井浩太、あとは7番の鈴木、おっと落車があった。大量落車、直線に入りました。郡司先頭で1着ゴールインです。あとは3番の浅井浩太。2年前松戸ダービーで準優勝しています。山田秀明、4年前の京王閣ダービーが本人初の G1 決勝でした。今ではグレードレースの決勝常連です。6年前東地ダービーは準優勝、取るためには決勝です。平原康多。スッと4番の野原あたりが追い上げて、4番手は2番4番混戦だ。やり合って、後ろ7番5番です。8番の根田の方が8番手、ラストは3番岡村、難関勢後方です。さあ6番の増木がフル回転です。番手盤石か平原康多、3番手1番の諸橋、6番9、おっと落車、1番4番選手落車だ。先頭6番の増木、2番手9番の平原、あとは3車身相手2番の清水が3番取っている。後ろ7番の東口、これで直線コースに入りました。6番の増木先頭だ。抜き去ってきた平原康太1着です。あとはどうでしょう。
자, 마츠우라 유지 우승 후보답게 스트레칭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이제 사토 신타로도 허벅지 쪽 뒤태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있고요. 저번에 낙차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붕대를 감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미즈 히로토도 긴장하고 있고요. 히라하라 코우타는 이 자전거 센터라든지 그런 안전에 관련된 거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자, 1번의 히라하라 코우타. 와우. 자, 2번 근지 고해. 점 하나 찍고 달린다. 상남자죠. 자, 잘생긴 3번 마츠우라 유지. 간지남 일본의 왕자입니다. 자, 4번 무토 타초. 5번 아사이 코타. 저측이 상당히 강한 선수입니다. 이번에 몸이 좋아요. 나이도 좀 있고요.
자, 6번 마츠오카 켄스케, 7번 시미즈 히로토. 이 친구도 이제 상당히 선행력이 좋은 선수고요. SS급입니다. 자, 이분은 S2인데 결승까지 올라왔어요. 마치 타쿠미. 아, 대단하죠? 와, 자세 좋아요. 자, 9번 역시 우리의 형님 사토 신타로. 아, 고글이 저랑 똑같은 걸 써요. 저랑 이미지가 상당히 비슷하죠? 사토 형님, 이번에 꼭 우승 한번 가져가시죠. 자, 주사위 던져졌습니다. 자, 2번, 7번이 이제 선행포를 싸울 예정인데요. 그 7번 맨 앞에 있는 선수의 선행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맨 뒤에 있던 2번과 이 9번 라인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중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저측이나 추입 타이밍을 가져가기 위해서 중간 자리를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꿀 같은 자리를 젊은 선수가 열어주지 않아요. 물론 S2지만 자존심이 있습니다. 결승까지 올라왔어요. 욕심이 있어요. 하지만 근지고의 선배에게 자꾸 몸싸움을 거는데 근지고의 선배보다는 더 몸싸움을 살벌하게 하는 사토가 뒤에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내주게 되면 자기가 맨 뒤로 밀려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벌하게 몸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낙차를 무릅쓰고 있습니다. 근지고에 양보하지 않고 있어요. 근지고에 평소 레이스처럼 막 때리지 않고 계속 감을 보고 그냥 때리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미즈의 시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마크로 전환했어요. 원래 마크를 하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 마크를 하고 사토 신타로까지 몸싸움 도와주고 있죠. 자, 자리 안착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1, 2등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안착을 했어요. 마츠우라 유지 긴장되겠죠. 바로 뒤에 추입력이 상당히 좋은, 또 저번 경기에서 이 상황에서 추입을 당해서 마츠우라 유지가 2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마츠우라 유지 힘을 씁니다. 내리막 탑니다. 내리막 탑니다. 위험한데 누가 1등을 했을까? 사토 형님이 안으로 쑤셨습니다. 와, 과연 누가 1, 2, 3등일까요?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현미경이 필요해요. 슈퍼 슬로우. 아, 이렇게 봐도 누가 1, 2, 3등인지 확인이 안 돼요. 다시 한번 보시죠. 아, 근지가 1등인가요? 아, 이로써 근지가 그랑프리에 올라갈 수 있는 더비 티켓을 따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지만 일단 아직 더 봐야 됩니다. 더 느린 화면, 더 빠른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근지, 근지, 근지 잡아주고 있죠? 자, 모두가 근지를 우승으로 확신하고 있는 순간, 자, 판명 보시죠. 과연 근지가 우승을 했을까? 마츠우라 유지가 우승을 했을까? 사토 신타로가 우승을 했을까요? 1등 마츠우라 유지, 와, 2등 근지 고에, 3등 사토 신타로. 자, 이렇게 순위가 정해졌습니다. 와, 보시죠. 야, 히라하라 코타 아무리 힘써도 나가지지 않고요. 1, 2, 3등 거의 동시착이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보통 경기 아니었어요. 자, 사토, 아까 미안했다. 괜찮습니다, 형님. 자, 게임은 게임일 뿐 바로 푸는 일본의 선수들의 정말 프로 선수다운 이런 모습, 정말 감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이로써 마츠우라 유지는 우리 돈으로 약 7억 원의 상금을 획득을 하고요. 상금왕과 함께 그랑프리 출전 티켓을 얻었습니다. 아, 정말 부럽고도 멋있는 일본 경륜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